리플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네, 리플 어제 간밤에 반등이 나오고 나서 강력하게 저항이 나왔는데요. 해당 추세, 해당 부분까지 되돌림이 한 번 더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일단 하락 추세로의 전환 이후에 되돌림을 주면서 내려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러한 되돌림이 없었다라고 하면 해당 구간 0.46은 결국에 지난 지지를 받았던 구간 반등이 나와야 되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반등이 나왔을 때 그 반등의 크기는 결국에 갭을 메웠냐에 안 메웠냐에 따라 유무에 따라서 반등의 크기가 정해지면서 결국에 하락에 대한 속도도 정해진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미 저는 갭을 메웠다라고 보기 때문에 지금 해당 구간까지 저는 이 갭이 메꿔지고 결국에는 횟수만 늘어날 뿐 결국에는 추가적으로 빠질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러한 횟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저항을 확인하는 과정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해당 구간을 뚫지 못한다라는 게 판정이 나기 때문에 결국에는 당연히 매수세보다 매도세가 많이 나오겠죠. 그러면 가격 하락으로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그 부분 계속 좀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네, 일단은 거래량이 굉장히 없다라는 거 그렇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없는 이러한 하락세는 추가적으로 계속 빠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반등이 나와도. 네, 반등이 원래 나와야 되는 자리이긴 합니다, 현재가. 근데 반등의 크기가 굉장히 적을 거다. 지금 강력하게 저항을 받는 형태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 부분이 제가 어떤 추세에 대한 이탈이 나왔을 때 그 추세까지 어떤 되돌림의 형태는 찐반등과 굉장히 흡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호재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요. 비트의 반등, 강력한 반등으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리플 단독적인 움직임으로 쏘았다가 내려가는 그림이 나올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비트랑 동반해서 같이 올라갔다 내려왔죠. 지금 이더리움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한번 쐈다가 지금 꼬리가 달린 상태입니다. 윗꼬리가. 그래서 <clears throat> 결국에는 이 되돌림과 어떤 찐반등에 대한 부분을 구분하는 게 중요한데, 구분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제가 말씀드리는 어떤 단기적인 부분도 중요하지만 중단기적인 큰 부분에서 한번 해석을 하고 해당 구간 결국에 어떤 추세로의 전환에서 이탈이 나온 구간까지 일단 이탈이 나온 구간이 있는지 갭이 있는지 체크를 하고요. 결국에 해당 구간까지 갔을 때 저항이 강하게 나오는지, 그리고 이러한 형태가 나왔을 때는 결국에 갭이 메꿔졌다라고 판단을 하는 그러한 부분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결국 갭 메꾸기는 더 큰 하락이 나온다. 매번 강조를 드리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제가 차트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0.47 지지를 받았던 구간만 깨진다라고 하면 제가 결국에는 어제 좀 말씀을 드렸던 중요한 부분, 이 중단기적인 부분에서는 헤드앤숄더 패턴 형성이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지난 저점 0.46달러 부근에 이탈이 나오면 결국에 이 머리 크기만큼 head and shoulder 크기만큼 빠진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꼬리부터 50%짜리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해당 구간만 나온다라고 이탈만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50%짜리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빅쇼트로 나온다라는 게 아니고요. 빅쇼트도 가능하겠지만 빅쇼트 플러스 계단식으로 그 구간까지 어떤 가격이 하락분이 형성된 가격, 목표 가격으로 하락을 계속 만들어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네, 거의 지금 완전 거의 다 왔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갭을 메우면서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해당 구간의 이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결국에 0.4달러까지 제가 하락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해당 단기 추세에 대한 다음 추세가 해당 추세이기 때문에 결국에 이런 저항을 확인하는 과정은 이 구간을 넘지 못한다라는 판정, 제가 갭 메꾸기라고 말씀을 드리죠. 판정이 났기 때문에 결국에 매수세보다 매도세가 많이 나온다. 그렇게 됐을 때는 다음 추세까지 빠지는 경향이 있다라는 겁니다. 즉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하락분이 하락 패턴이라든지 추세에 대한 돌파가 일어나지 못해서 결국에 다음 추세까지 빠져야 되는 부분이라든지, 결국에는 하락분 형성 그리고 어떤 다음 추세까지 가격 하락, 목표 가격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해당 구간까지 매도세가 이어질 수 있다라고 강조를 좀 드리고 싶고요. 네, 일단은 일봉 데드 크로스에서 이격을 어제 반등으로 이격만 잠깐 줄일 뿐, 이격이 줄어들면 이런 식으로 강하게 돌파하는 그림보다는 한번 데드 크로스가 나면 계속 밀어내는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여기서 보시면 장기적으로, 중단기적으로 계속 가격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거고요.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데드 크로스가 났다는 겁니다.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고요. 일단 데드 크로스가 한 번이 났다라는 건 다시 골든 크로스로 만들기 위해서는 한번 밑으로 빠졌다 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돼서 추가 하락에 대한 부분이 여전히 많이 남아있다. 그렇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clears throat> 네, 일단 주봉으로 잠깐 가보겠습니다. 네, 주봉 같은 경우도 제가 강조를 드리는 부분 마이너스 구간 직전에 있다는 겁니다. 마이너스 구간 들어서기 이전에 구간 보시면 마이너스 구간 들어섰을 때는 장기적인 횡보가 나왔다. 마이너스 구간에서. 하지만 가격적인 하락도 나왔다라는 겁니다. 해당 밑구간에서 70%, 60% 정도, 70% 정도 하락이 나왔었습니다. 해당. 그렇게 됐을 때는 충분히 해당 구간에서도 큰 하락이 주봉에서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직전에 있다는 겁니다. 제가 아까 방금도 어떤 중단기 일봉에서의 헤드앤숄더에 대한 부분도 말씀을 드렸죠. 50%의 하락분이 형성이 돼 있는데 지금 거의 다 왔다라는 겁니다. 헤드앤숄더 넥라인 부분까지. 그리고 채널에 대한 돌파 이후에 채널 하단부까지 빠지는 그림 지금 거의 다 왔다라는 겁니다. 여러 가지 계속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가격대 하락 0.23달러까지 한 번 더 좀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지금 반등이 네, 나온다라고 해서 이게 찐반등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또 이제 상승을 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미 하락 추세로의 전환은 일어났고 거래량 없는 하락을 만들고 있고 계속 강조드리는 데드 크로스가 났고 결국에는 헤드앤숄더 하락 패턴이 형성이 되기 직전이라는 겁니다. 네, 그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